To the summer of love.
보급대 기절. SW 나무 뒤 하나. SW, 아, 나무 기절이. 잠깐 피 좀 채울게요.
나머지 애들 어디지?
한 명밖에 못 봤어요, 저도.
미니에는 못 껴요.
나이스.
둘 다.
애들 다 자리 잡고 있겠죠?
195.
한 대만, 저 한 대만 맞추면 되는데.
195 두 명. 이거 우리가 불리한데, 자리가?
이게 185방향 나무 쪽에 하나 있어요.
195, 꼭대기에도. 차 앞에. 195 차 앞에 한 명. 오른쪽 차 옆.
나 가야겠.
차 올라온다고?
네. 이거 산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은데. 나이스. 진짜. 술탄 가요?
건물.
소리.
나이스.
나이스. 저 어떻게 생긴 거지?
어디 있냐?
그니까 니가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설명할 수가 없다, 저기.
아, 근데 바로 앞에도 있는데, 이거?
도라임 싸우는 중. 325랑. 한 명 컷, 예, 한 명 컷했고, 딴 애 컷했어요. 나머지 한 대. 뒤로 빼네. 나이스. 자, 바깥에 있는데요?
네. 수류탄
아, 애들이 스나를 안 가져오네.
50방향. 어디서 쏘냐.
다운.
나이스, 보급 다운. 제 길리였어요, 보급.
Nice.
SE 방향 건물 들어갔어요, 두 마리.
Nice. 이렇게 도망가냐, 쟤. Nice.
뒤에 차.
차 소리. Nice. 이쪽 다 다운. 자기장 옵니다.
아, 이거 어디야, 어디야.
아, 저기 있다.
살았다, 이 새끼야.
두 대 맞췄어요, 형 쏘네. 공격.
와, 샷건이야. 아, 건물 안에, 건물 안에.
아, 건물 안에.
어.
다운. 나이스. 아, 나이스.
Nice.
아,
큰일 날 뻔했다.
어디 가야 되지? 어?
아, 잠수예요?
아, 안 뺏겼다.
Good good.
아, <laughs> 아,
<laughs> 아! 아, 진짜 움직이다 한 타임 늦었네. 아, 씨.